한 번 알려드렸는데 정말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제가 자랑은 아닌데 습득력이 조금 빨라요.
네. 아, 좋습니다.
예, 금방 까먹는 게 문제인데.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Daily Job DJ 정빈입니다. 어, 감독님 안 늦었죠? 머리는 괜찮아요? 여기에요? 와, 와 엄청 크네요? 어, 와 진짜 크다. 와, 들어가면 돼요? 네, 가시죠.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세크의 마케팅 파트장 김동성입니다.
아, 네, 저는 오늘의 디제이 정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예, 잘 부탁드립니다.
네.
들어가실까요?
안으로요?
네.
아, 네, 좋습니다. 네, 이곳은 SEC, 세크라는 회사인데요. 아, 제가 오늘 하루 인턴 사원이 되고 싶은데 세크 어떤 회사인가요?
네, 저희 세크는 산업용 엑스레이와 주사전자 현미경을 개발하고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아, 엑스레이랑 현미경 말만 들어도 굉장히 정밀한 작업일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저희 세크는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제가 오늘 할 일이 뭘까요?
네, 오늘 정빈 씨가 할 일은 이 자그마한 칩을 검사할 겁니다.
아, 이걸 검사한다고요?
네.
이게, 이게 뭐예요?
네, 이거는 반도체 칩으로서 이제 엑스레이로 내부를 검사할 수 있고 주사전자 현미경으로 표면을 검사할 수 있습니다. 한번 같이 가보시죠.
아, 네, 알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되나요?
네, 이쪽으로 가시죠.
어, 헉, 되게 작네요.
네, 맞습니다. 네, 정빈 씨, 여기는 방사선 관리 구역이기 때문에 개인 안전을 위해서 방사선 피폭 선량계를 착용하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네. 아, 네.
네, 주머니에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고요.
오.
요거는 방사선이 노출되고 있는 환경에 들어가면은 소리로 알람을 울려주기 때문에 이제 바로 대피가 가능하도록 하는 장치입니다.
오. 아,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실까요?
네.
네, 들어오시죠.
네.
아까 보여드렸던 이 칩을 요 엑스레이 검사 장비로 먼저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제가 최근에 허리가 아파서 엑스레이 검사를 받은 적이 있거든요. 제 몸을 속속들이 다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 칩 속도 볼 수 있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그 사람의 뼈를 볼 수 있듯이 이 작은 칩이 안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어떤 불량이 있는지 엑스레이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네. 한번 보고 싶습니다.
네, 한번 보시죠.
문을 닫고 엑스레이 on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제 엑스레이가 발생이 되거든요.
네. 네. 어, 네.
이제 엑스레이가 다 켜졌으면은 이게 조이스틱이에요.
네.
그래서 맨 왼쪽에 있는 게 X, Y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두 번째 있는 거는 테이블 높이를 조정해서 배율을 조정할 수 있어요.
네. 오. 네.
그래서 한번 직접 요 가운데로 이동시켜서 예, 확대를 해 보시겠어요?
아, 이거를요? 네. 오. 아, 이게 반대로 가네요. 가운데, 이 정도면 가운데죠.
네, 맞습니다.
얘를 확대를 이렇게.
네.
오.
어우, 잘하시네요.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오, 확대된다, 확대. 아, 와, 진짜, 와, 안에 다 보이네요.
네, 맞습니다. 회로들을 이제 불량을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까 세계 최고 수준 기술력이라고 그러셨잖아요.
예.
이해가 딱 돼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와, 이게 어떻게, 와.
<laughs> 그러면 확대를 좀 더 할 수 있거든요. 이 검은 동그란 볼을 검사를 할 건데요.
네. 네.
쓰리디로 볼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요거를 한번 위로 제껴 보시겠어요?
아, 네. 위로요? 오, 이거 이렇게 막 내려오네요.
네, 쓰리디처럼 보이죠?
어, 네.
<laughs> 전선이 제대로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면서 불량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아, 아, 이거는 그러면 다 있으니까 정상인 거네요.
예, 맞습니다. 이 제품은 정상 제품입니다.
어, 아, 이렇게 판별을 하는 거예요?
네.
불량이나 정상을?
네, 이렇게 불량 정상을 판단해서 이제 고객들한테 판매가 되는 겁니다.
어, 네. 아, 이렇게 검사를 하면은 안정성에도 약간 기여가 클 것 같아요.
네. 먼저 엑스레이로 불량을 찾아내서 최종 사용자들이 불량 없이 정상품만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아, 아, 믿음이, 믿음이 팍팍 가네요. 한치의 오차도 없게 하겠다. 약간 이런 느낌.
네, 맞습니다.
그쵸. 와. 그 말씀하신 부분들에는 다 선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오, 한 번 알려드렸는데 정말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제가 자랑은 아닌데 습득력이 조금 빨라요.
네. 아, 좋습니다.
예. 금방 까먹는 게 문제인데 <laughs> 습득력은 빠릅니다.
<laughs>
이해가 됐습니다. 완전. 금방 까먹는 게 문제인데.
네, 이제 이 요거에 대한 표면을 검사하기 위해서 현미경 쪽으로 이동 한번 해보실까요?
아, 엑스레이는 이제 내부를 보는 거고 현미경은 외부를 표면.
네. 네.
아, 네, 좋습니다.
네. 가시죠.
현미경.
네. 여기는 저희 주사전자현미경을 촬영하는 곳인데요.
네.
제가 급한 일정 때문에 다른 분께 소개시켜드리고 저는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규범 씨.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기범 사원이라고 합니다.
아, 네, 전 오늘의 일 일 인턴 사원 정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혹시 어떤 업무 하고 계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지금 방금 전에 엑스레이로 촬영하셨던 샘플을 잘라서 단면을 보고 있었어요.
아,
저희 대표 모델인 에스엔이 사천오백 엠 플러스 B타입으로 촬영을 하려던 참이었습니다.
아, 어, 그럼 이 기계 좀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희 에스엔이 사천오백 엠 플러스 B타입은요, 보시다시피 메인 콘솔이랑 뒤에 컨트롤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어, 전자빔을 여러 가지 사이즈로 집속시키는 variable aperture랑 샘플 성분을 분석할 수 있는 이디에스 컨트롤러, 그리고 제일 자랑인 오축 모터 스테이지, 이렇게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어, 어,
어, 이 장비는 일에서 삼십 킬로볼트까지 가속 전압을 가지고 있고요.
네.
어, 고진공 모드, 저진공 모드, 그리고 에스이에서 비에스이 이미지까지 촬영할 수 있는 최신 장비입니다.
어. 얼마나 되셨길래 이렇게 전문가가 또 되신 거세요?
저는 여기서 일한 지 일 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아, 와, 근데 이 기계가 엄청 좋은 것 같은데 한치의 오차도 없게 하겠다. 약간 이런 세크만의 의지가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기존에 있던 장비보다 훨씬 더 높은 배율을 촬영할 수 있고 십오만 배율까지 촬영할 수 있습니다.
아, 십오만 배율이면 생각보다 엄청나게 디테일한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 신기하다. 제가 뭐 해볼 수 있는 게 있을까요? 확대를 한다거나.
그래서 이 과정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샘플에 코팅이 필요합니다, 지금.
네. 네. 아,
정빈 씨, 그러면 이 모델로 샘플 촬영을 한번 해볼까요?
어, 네. 좋습니다.
어, 정민 씨 교육 잘 받으셨어요?
네. 어, 기술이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아, 네. 어, 교육 잘 들으셨나 보다. <laughs>
아니, 근데 아까도 봤는데 표창장이랑 상이 엄청 많네요.
아, 네. 저희가 구십일 년도에 창립을 해서 지금 내년 되면은 삼십 주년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동안에 저희 기술력들을 인정받고 여러 상들을 받았습니다.
아, 아, 진짜 멋진 회사네요, 진짜.
네. 저희 그러면은 이제 제조시설로 가서 어떻게 제조되는지 한번 같이 보실까요?
네네.
네.
네, 종빈 씨, 여기가 아까 봤던 엑스레이 검사 장비의 제조 시설입니다.
와.
일 년 된 그 선배 한 분 모셨거든요.
네.
그래서 한번 직접 저희 회사가 어떤 장점이 있는지 직접 소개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체험은 잘 하셨나요?
네네. 아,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세크에서 일 년 된 윤하빈 사원이라고 합니다.
아, 네. 전 오늘 일 일 인턴 했던 정빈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아, 근데 이렇게 체험을 해보니까 되게 다니고 싶은 회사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혹시 세크만의 장점이 뭐가 있나 궁금하거든요.
네. 정민 씨가 아까 세크의 경쟁력이나 기술력을 보셨는데 제가 소개해드릴 부분은 바로 복지 부분인데요.
음. 어.
처음으로는 조식, 중식, 석식 모든 식사가 제공이 되고, 그리고 먼 거리에서 이제 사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 기숙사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와.
그리고 어, 체력 증진할 수 있는 그런 헬스장이나 탁구장도 이제 마련되어 있어서 일하시다가 쉬는 시간에 또 이용하셔도 되시거든요.
네. 편의시설 굉장히 또 잘 돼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회 초년생분들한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예.
밥이랑 이렇게 기숙사가 다 제공이 되니까.
네.
그럼 저는 이제 뭐 내일부터 출근하면 되나요?
아, 네. 오늘부터 바로 하셔도 되실 것 같은데요.
<laughs> 오늘부터요? 아, 돼요?
네, 가능합니다.
<laughs> 아, 좋네요.
<laughs>
너무 좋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취준생분들께 한 말씀 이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희 회사는 뭐 기술력, 뭐 마케팅 여러 분야를 다 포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분이시든 저희가 항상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실 텐데 용기 잃지 마시고 저희 회사처럼 좋은 회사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 많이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두 분 좋은 말씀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세크라는 기업이랑 함께 했는데요. 우리나라의 이런 선진 기술력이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구나라는 걸 느끼면서 제가 직원이 된 것 마냥 대신 뿌듯했거든요. 여러분들도 꼭 원하시는 일자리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